자, 현상금 걸겠습니다. 이 댓글 올린 구독자 자식 Dead or Alive로다가 5,000원 드릴게요. 죽어! 더클립! 전작 채찍을 사용한 고문과 척척하게 만들어주지.
Will you say my name?
Thank you, sir. 사륙을 즐기던 푸와 피글렛.
The Hundred Acre Massacre sent shockwaves through the quiet community of Ashdown. Set out to hunt the creatures of the Hundred Acre Wood. Over the course of months, they searched and searched.
그러나 숲이 불타버리고 그들은 인간 세상에 대한 분노를 억누르지 못하게 됩니다. 결국 또 다른 동물 친구들 티거와 아울과 함께 복수의 여정을 시작하지요.
They hunt for us. We trusted Christopher.
그들의 발길이 닿은 곳은 인간의 마을 애쉬다운. 푸 일행은 그곳에서 자신들을 잊고 살아가는 크리스토퍼 로빈, 그리고 다른 인간들을 향해 피와 혼돈으로 뒤덮인 잔혹한 사냥을 펼치기 시작하는데,
Oh, Chris, Chris, thank God. Look, you were right about everything. Look, I got away, Chris. It's not safe out there. There's been loads of murders leading to Ashdown and.
Where is my sister?
Hello, Christopher.
한때 동화였던 세상은 이제 피로 물들고 귀여웠던 친구들은 복수의 괴물로 되살아난다. 야, 이거를 또 보게 만드네. 피는 꿀보다 진하다. 아닙니다. 분자가 높은 질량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피보다는 훨씬 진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꿀이 피보다 진하. 곰돌이 푸 피와 꿀 2입니다. <laughs> 머리 아파. 벌써부터 짜증날라 그래. 자, 이번 영상은 제가 일전에 진행했던 전작 리뷰 영상을 보고 오시면 조금 더 시청하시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혹시 아직 안 보신 분들은 위에 카드 클릭하셔서 시청하고 이 영상으로 돌아와 주세요.
This day would come.
All of Ashdown will burn.
곰돌이 푸 피와 꿀2 개떡같이 만들어서 무려 제작비의 52배를 찰떡같이 벌어들인 전작 꿀빨이의 달콤함을 잊지 못한 감독님이 또다시 기어이 돌아와버린 괴작의 후속작이지요. 그래도 이번에는 전작보다는 돈을 좀 더 써서 50만 달러, 우리 돈 7억 3천만 원의 금액으로 제작했다고 하는데요. 그러니까 전작의 5배를 쓰셨다는 거죠. 아니, 날로 먹어서 52배를 벌어놓고 재투자 수준이 그냥.
그래요, 영화 이야기를 해보지요. 놀랍게도 놀랍게도 이번 곰돌이 푸 피와 꿀 2에는 스토리가 존재합니다. 그러니까 일전 스토리 그딴 거 다 집어치우고 응 순수 칼질, 응 순수 다짐육 메이커, 응 순수 카트라이더가 아니라 내용이라는 게 존재는 한다는 겁니다. 더 놀라운 건 이번 영화가 전작인 1편과 그 흐름을 이어간다는 거예요. 그런데요, 그 흐름이 생각보다 더 짜증나게 잘 키워져 있어서 오히려 더 개열받는 지점이 있는 영화였습니다. 애당초 전작 자체가 초초초 저예산, 그리고 곰돌이 푸라는 초강력 IP가 풀린다 라는 이슈를 노리고 거의 뭐 타임어택 수준으로 뚝딱 만들어서 사실상 악용한 것에 가까웠던 만큼 이걸 그대로 갖다 쓰지는 않아요. 자르고 토막내던 본인들 양심에 뭐 좀 큰 덩어리가 좀 남아 있었나 봅니다. 주인공인 크리스토퍼 로빈을 연기하는 배우부터도 다른데요. 당연하지. 애당초 1에서 등장하는 얘랑 2에서 등장하는 얘는 다른 애이기 때문입니다. 뭔 소리냐? 1편은 사실 실제로 사건을 겪은 2편의 크리스토퍼 로빈이 이를 세상에 알리게 되고 그 사연을 통해서 만들어진 실화 기반의 영화라는 겁니다. 즉, 전작은 그저 후속작 속 세계에 등장하는 창작물 속의 창작물이었다라는 설정인 것이죠. 이게 뭐 꽤나 영리한 선택이었던 것이 이번 작도 여전히 저예산 영화이기는 합니다만 그래도 제작비가 투자된 금액이 늘어난 만큼 일단 이번에 그 고무돌이 푸 이슈는 사라졌어요. 아쉽게도 손가락에 장갑 접히는 이 현상은 볼 수가 없고 놀랍게도 우리가 일반적으로 영화라고 부르는 것의 범주에는 어쨌든 어쨌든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친구 푸의 외형에 꽤나 변화가 생겼다는 건데 요랬는데 요래됐습니다. 더 흐물텅하고 더 애가 좀 찌들었죠. 이 전작 사이의 괴리를 해당 세계관의 작품으로 묘사하면서 기본적인 스토리는 그대로 따라가면서도 일부분 다르더라도 관객이 수긍하도록 만들었지요.
This would be my greatest challenge breakthrough. My research, my work is coming to fruition with these new subjects, the children. I am witnessing some extraordinary abilities. It's working.
반인 반수 동물 친구들의 설정도 바뀌었습니다. 사실은 얘네가 그냥 축생이 아니라 맙소사야 인간이었다는 너무나도 충격적인 이야기. 그리고 곰돌이 푸가 심지어 크리스토퍼가 어릴 적에 잃어버렸던 동생이 어딘가로 잡혀가서 인체 실험을 당해가지고 이렇게 <laughs> 곰이 되었다는 그런 아주 어딘가 되게 좀 뒤틀린 황천의 클리셰 덩어리를 지켜보는 그런 느낌이었다.
Billy?
I'm sorry. Sorry about what happened to you.
더불어 설정이 이렇게 되다 보니까 명확하게 각 캐릭터가 지닌 능력을 묘사해주고 있는데요. 이번 작품에 새로이 등장하는 신캐가 둘인데 아울과 티거입니다. 아울의 경우 부엉이. 아니 이게 어떻게 부엉이? 여튼 부엉이인 만큼 비행이 가능하고 뭔 상관인지는 모르겠지만 산성용액을 쏴서 피부를 녹여버리고, 아니 이게 어떻게 부엉이냐고.
저런.
제가 원래 정말 좋아했던 티거는 탄성이 나올 정도로 엄청난 CG 꼬리와 함께 정말 또 또 탄성이 나올 정도로 굉장한 한모냥냥 펀치를 보여주는데요. 아니 <laughs> 이게 그거야. 뇌절도 반복하면 예술이라고 하잖아요. 꼬깔콘 매드무비나 보시지요. 여튼 반인반수에서 실험실 괴물이 되면서 이들이 서로 의사소통을 주고받고 구체적인 계획이라는 것을 행하기 시작하면서 역설적이게도 1편에서의 그 텅 비어서 공허한, 그래서 또 뭐 포장을 하자면 미지에서 오는 공포를 주었더니 고무돌이 친구들이 이번에는 살짝 너프당한 구석도 있기는 한데요. 이게 뭐 결국 이들이 소위 캐릭터 구축이라는 것을 했다라는 괴상한 말도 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laughs> 앞서 언급드린 대로 절대로 절대로 때려잡아 죽여도 이게 결코 고퀄리티 잘 만든 영화라고 할 수는 없으나 과거 앞서서 우린 이미 너무 기적 같은 창조물을 봐버렸고 딱 그 기대치가 거기 언저리에 머물러 있었기 때문에 내가 말을 하면서도 스스로 의심스럽고 자괴감 들고 어처구니가 없는데 그래도 뭐 전작처럼 막 고약하고 지독한 똥맛 영화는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 맛이 나기는 나는데요. 살짝 덜해요. 그 위에다가 그 러쉬 방향제 한번 칙칙 뿌리고 1시간 지난 그 느낌. 뭔 말인지 알죠?
저런.
어떻게 하냐고 나도 모르는데.
저런.
때문에요. 또 역설적으로 기대 이하였습니다. 나는 이번에도 손가락에 접히는 고무장갑 고무돌이 푸를 기대했고 제작비가 모자랐던 나머지 진짜 쇠사슬로 소품을 써서 배우가 맞으면 큰일 나니까 허공에서 허우적거리는 피글렛을 다시 보고 싶었고
이걸 안 잡아주네.
내 최애 티거가 나온다고 했을 때 원작에서 꼬리로 통통 튀어다니는 티거를 어떻게 구현할지 궁금했거든요. 이거 스카이 콩콩 같은 거 타줬으면 감다살이다 라고 생각했다고요. 그런데
Hello, everyone.
안 했더라고. 감이 다 뒤졌어. 전에는 진짜 괴작 중에 괴작이라 극장에 사람도 없겠다. 친구들이랑 정말 깔깔거리면서 볼 수 있는 영화였는데 이번에 아니었다고요. 참 너무나도 아쉬웠습니다. 좀 덜 잘 만들고 좀 더 못 만들지 왜 퀄리티를 올려서 평범한 영화 레벨로 올라와 버렸는지 참으로 이해할 수가 없었어요. 원통한 거예요. 마치 보컬 연주자 죄다 아마추어의 실력도 형편없지만 그래도 멤버들의 매력과 개성이 터져서 적당히 응원했던 홍대 놀이터 구석탱이 어떤 인디 밴드가 갑자기 보컬 트레이닝 받고 레슨 받아서 여타 밴드의 하위 호환 정도로 나타나버린 그런 느낌. 이 맛이 아닌데. 이 집 맛 변했네. 그 guilty pleasure, 죄책감에서 오는 행복이라고들 하잖아요. 이게 안 온다는 겁니다. 왜 그랬지?
What is happening?
This was the day Billy was taken.
결과적으로 정리하면 말입니다. 생각보다 덜 별로였고 생각보다 덜 잘못 만들었다. 그 말은 뭐예요? 오? 생각보다 그래도 잘 못 만들었지만 뭐 그래도 막 뭐 잘 못 만들었네. 야, 이 영화보다 내 인생이 더 재밌네. 인생의 활력이 돌 수 있다. 저는 이 영화 곰돌이 푸 피와 꿀2 이 영상을 보시는 구독자 시청자분들께 아주 강력하고 아주 진실되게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나만 뒤질 수는 없은 저는 말입니다. 개봉 당시 또 한 차례 붐이 왔었던
빵.
극장판 체인소맨 레제편 이거 안 봤어요. 왜 안 봤을까? 원작을 안 봐서? 에이 아니지. 이미 곰돌이 푸 피와 꿀2에서 개 간지나는 진짜 체인소를 봤거든요. 아, 얘는 불도 나와. 불꽃 체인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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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와 꿀 볼 거야 안 볼 거야? 응, 너네 주인공 불 쓰는 거 못하죠? 곰돌이 푸는 하죠? 곰돌이 푸 피와 꿀2 및 체인소맨 레제편이죠? 만약에 여러분들이 체인소맨 레제편을 재밌게 보셨다. 아, 곰돌이 푸 피와 꿀2도 아주 재미지게 보실지도 모른다. 어차피 같은 체인소 나오는데 뭘 따져, 그쵸? 곰돌이 푸쿤, 나도 학교에 가본 적이 없어. 여하튼 마지막은 이 초원럭키 등신 샌드위치 엑스맨들이 밤비, 피노키오, 피터팬 등등 뭐 다 끌어모을 수 있는 거 다 끌어모아다가 assemble 예고하면서 끝이 나는데요. 예, 모르겠어요. 뭘 모르겠냐면 이들이 국내에서 개봉을 할 수 있을지를 모르겠습니다. 원래 전편은 천재 이승국 형이랑 테스터 훈 형이랑 아리랑은 주인들 내가 고양이 형이랑 해가지고 곰돌이 푸 원정대라는 망작 영화 파티가 있었거든요.
이게 이어져서 같이 뭐 마담 웹도 보고 이래저래 대충 똥 같은 거 같이 찍어 먹는 집단이 있는데 이게 이번에는 이루어지지를 못했어요. 왜냐면 서울 내에서 이 영화를 상영하는 극장이 하루에 세 군데밖에 없었고 시간대도 몇 개 없었으며 심지어는 개봉하고 거의 일주일도 안 가서 내려버렸거든요. 스케줄이 맞지를 않았죠. 그래서 같이 보러 갈 구독자를 모았더니 20명가량이 모였었는데 같은 이유로 제 일정 때문에 불가능했고요. 결국 난 어쩔 수 없이 혼자 보기는 억울하니까 비교적 근처에 사는 김민국 씨를 기어코 조조 영화로 끌고 갔고 이 친구는 정말 행복해했답니다. 아, 감사 인사는 됐어요, 김민국 씨.
저런.
그리하여 이번 두 번째 작품의 관객 수는 와우 333명. 나는 그렇다 치더라도 대한민국의 망작 영화 리뷰 유튜버가 333명이 있던 건 아닐 텐데, 야, <laughs> 300여 명은 뭐야? <laughs> 자, 이렇게 해서 곰돌이 푸 피와 꿀2 리뷰 여러분들과 함께 가볍게 이야기해보는 시간 가져봤습니다.
저런. 극장에 들어서서 팝콘은 세트 골라지. 달콤한 향과 함께 들어서는 스크린과의 party.
Night of the Living Cat부터 시작해서 주토피아 시리즈 연이어 했으니까 벌써 furry만 네 번째, 기어이 포핏을 달성하면서 올해의 T1을 이겨버렸는데 다음 영상은 또 이누에입니다.
Light out 시작의 얌전 터지는 웃음과 함성에 어느새 다 올라가 버린 엔딩 크레딧. 세상은 네모나게 원해서 담아 이것이 시코너 출구는 시네마 A 액션 멜로 코믹 흐르는 잠시 앞으로 지고 인생의 지루함을 컷.
예. 아바타 할 건 해야지. 자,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달아서 의견을 나눠주세요. 영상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빠짐없이 부탁드리면서 그러면 여태까지도 골비양태영이었습니다.
누군가는 살기 위해 꿈을 꿔. 모든 그 사인이 들리면 시작하는 거지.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옵니다.
우리의 삶은 커다란 영화관.
고맙습니다. 네, 시작!
감각적인 감성과 남다른 스크립트 한 면의 각 완벽한 조명과 타이밍 그대와 함께라면 언제나 매직 아워. 각박한 일상 속에 각자의 감상을 녹여서 보여. 로맨스 주인공처럼 이어지는 기대감 나대지만 내 심장.